아, AK 아니면 킬러를 쓰려고 하고 있었어요.
아, 자, 상대는 돌격소총. 자, 젤리 선수 DMR. 아, 떨리는데요. 약간, 아, 나 진짜 안 될 것 같아. 갑자기 떨려 엄청.
자, 과연 이게 생각한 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저 쏴도 됩니까? 아, 잠깐, 나 안 쐈어, 나 안 쐈어. 자, 해산, 해산. 어씨, 아, 오, 장난 없는데요. <laughs> 아, 나 진짜 쏠 걸 그랬어, 씨. 어? 어? <laughs> 와, 지금 갑자기 말이 <laughs> 없어지신 왈낭 선수.
<laughs>
아, 젤리 선수 침착함을 다시 찾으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내가 중계해야 돼. 아, 지금 이제 위치 파악에 주력하는 모습인데요. 어디 있을까요? 이게 상대가 숨으면 사실 젤리 선수 할 게 없거든요. 파악이 돼야 되기 때문에. What? 아, 자, 관통을 노리는 모습. 예, 그거는 약간 예상을 했습니다. 즉 관통을 <laughs> 하실 거라고 뭔가 그 뭐 전피갑탄 같은 거라던가, 예, 그런 걸 껴고 오셨을 것 같아서 오른쪽으로 피하는 젤리 선수. Oh my. Wow. 진짜 한 대 맞고 시작합니다, 젤리 선수. 예, 하지만 예, 이제 침착하게 경기 풀어가는 젤리 선수.
아, 위치를 잡았는데.
What? What? 아, 이거 당해버렸죠. <laughs> 무섭습니다, 저거. 어디 있을까요, 상대는? 함부로 뒤에 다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 일단은 <laughs> 아, 다시 침착하게 이끌어가는 젤리 선수.
아하.
이게 또 <laughs> 지금 뛰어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젤리 선수가. 이게 왜냐면 돌격이기 때문에. 아, 하지만 또 침착하게 <laughs> 1포인트 따가는 젤리 선수.
<laughs>
지금 무섭습니다, 지금 약간. Oh my God. 으악! <laughs> 아, 집요하게 <laughs> 저 제가 하는 모습인데요. 아, 진짜 무서워서 걷고 다닙니다, 지금. 이게 run and gun 스타일 젤리 선수가 정말 무섭습니다. 솔직히 지금 5점을 어떻게 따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와, oh my. 아니 잠깐만. <laughs> 지금 망했다. 아! 아! <laughs> 이제 가야 됩니다 이제 젤리 선수. What the? <laughs> 아, 이거 지금 젤리 선수도 약간 예상을 한 전략인데 당해버렸죠. 지금 크레모아가 두 개 깔리는 걸로 봐서는 그 살상 장비 두 개 있는 걸 가져온 것 같습니다. 자, 어디 있을까요? 일단은 젤리 선수 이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인데요. 상대가 일단은 움직이는 소리는 납니다. 제가 말해도 되죠? 말하지 말까요?
말하셔도 돼요.
아니, 재미로 하는 거니까. 이거, 아니, 재미죠?
<laughs>
아, 자, 두꺼운 상자를 이용해서 피하는 젤리 모습. 젤리 모습. 젤리 선수. 예, 지금 아주 이제 신중해야 됩니다. Oh my. 완전히 걸렸죠? 지금 위치가 완전히 파악됐습니다. 제대로 맞았기 때문에.
아하, 아, 빠르시다.
예? 얌체 같이.
그렇게 달려올 줄 몰랐는데.
Oh my gosh. What the fuck? 아, 죄송. 지금 한 대 맞았죠? <laughs> 그래, 뭐. 하지만 이제 체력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 자, 일단 약간 거리를 서로 약간 oh my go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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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디야? 아! <laughs> 아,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지금. 아, 하지만 <laughs> oh my, 아, 지금 크레모아가 지금 뭐 풀보다 많아요, 지금.
와! <laughs>
<laughs>
아, 봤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크레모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발을 조심해야 됩니다, 젤리 선수. 일단은 지금 수류탄 날아온 방향을 잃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이 선수? <laughs> 아, 나 본다, 나 본다. 아! 자, 이건 두꺼운 벽이어서 oh my, 관통이 안 되지만 이제 갖다 박는 <laughs> 젤리 선수. Oh my. 아, 이거 상당히 까다로운 상대이면 틀림없습니다.
또 어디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와, oh my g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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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지금 killcam 보면, 제 킬 로그 보면 다 관통이거든요. <laughs>
<laughs>
지금 젤리 선수 지금 완전히 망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된 이상. 예, 전략을 바꿔서 지금 쫓아가고 있어요. 다시 하던 짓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탐색을 하다가. 아, 이제 그냥 갖다 박기 시작하는 젤리 선수. 이게 언제까지 유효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와, 바로 끝났죠? 젤리 선수 이거 아주 쫄깃쫄깃한데요. 일단은, 아, 또 무섭습니다. 매섭게 쫓아오는. Oh my. 아! <laughs> 예. 이거 헛짓하면 안 됩니다, 젤리 선수. 점프 샷 할 때 아니에요, 지금. <laughs> 와! 이거 지금, 이게 뭡니까? 하지만, 예. 다시. 아, 매우, 이것도. 젤리 선수 이렇게 큰 격차로 지금. 아, 그래, 뭐 또 잔디 속에 또 하나 있네요. <laughs> 정말 정성스럽습니다.
아, 이건 제가 늦췄다.
한번 봐준 건가요? Oh my god, no no no. 자, 지금 봤습니다. 와, 젤리 선수. 아,
아,
벽 사이로 들어갔을 거라 생각했는데, 벽 사이로 들어가지 않은 왈랑 선수. 어디가 있을까요? 달려갑니다. 슉. 상당히 지금,
오, 빠르다, 빨라.
아, 다행입니다. 지금.
아, 빨라, 빨라, 빨라.
하지만 여전히 뒤처지고 있는 젤리 선수. 노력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사실 어쩌면 왈랑 선수가 저 탐지 수류탄은 이 페이크일 수 있거든요. 지금 방송 보고 있는. <laughs>
아니, 방송 전혀 안 보고 있어요, 전혀.
아, 농담이에요, 농담.
아, 전혀 안 보고 있어요, 방송. 아예 꺼버렸어요, 아예 꺼버렸어.
아, 장난입니다. 지금 전혀 모르겠죠, 위치를.
하지만 사주 경계가 안 뜨는 걸로 봐서는 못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서로, 아니면은 그 냉혈을 끼고 있을 수도 있죠. 그렇죠? 어쩌면 또 크레모아를 설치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oh my god! <laughs> 이 기도빈익 전략은 이거 완 선수가 예전에 한번 보여줬던 oh my <laughs> 그런 전략인데요. 지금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어요. Oh my god! 와, 크레모아 바로 앞까지 갔다가 지금 도망 박살낼 뻔했죠, 발모가지가. Oh my, 와, 정확하게 예측하는데요. 잠깐 말렸습니다 지금 진짜 선수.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laughs> 크레모아 너무 신경 쓰입니다 지금. 크레모아 <laughs> 지금 저기로 가지를 못합니다.
와, 빨라, 빨라, 빨라.
그나마 지금 1점 땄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 뭐냐, 승기는 왈랑 선수에게 있습니다. 지금 한 번만, 아, 훌륭합니다.
다음엔 더 밀어붙이도록.
결국 젤리 선수 16대 20으로 대패.
그렇지 않아요. 아, 너무 빠르신데? GM은 진짜 빠르게 쏘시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재밌.